7절부터 봉독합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아멘. 오늘 맥추감사절을 맞이해서 감사와 찬양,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맥추감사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적으로는 올해 헌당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고, 이어서 이렇게 십자가를 세울 수 있도록 은혜가 이어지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겉으로 보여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한다면 우리의 중심에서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들 혹은 나만이 느낄 수 있는 이런 감동과 감격들이 계속 이어져 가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할 때는 뭔가 증거들이 있어야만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지만, 주님 앞에서 고백할 때는 큰 것이 아니어도 그 속에서 더 충만한 가운데 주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 안에 뜨거워질 때에 제대로 된 감사다, 또 생활 속에 연결된 믿음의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제 저는 언젠가는 리더반을 주일 점심 먹고로 옮겨야 될까, 이런 생각을 조금은 갖고 있습니다. 토요일 날 너무 안 나오니까 아예 전체가 있을 때 주일날 이제 같이 모두 젊은이들이 찬양하고, 오후에 할 곡만이 아니고 또 새로운 곡도 배우고 이전에 했던 곡도 또 다시 불러보고 해서 끊임없이 그냥 노는 시간, 쉬는 시간이 아닌 찬양하고 도전받고 감동받는 그런 모습으로 자꾸 연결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건축하기 전에 여러 목사님들 우리 교회에 와서 악기를 배우고 또 찬양을 하면서 시간을 갖다가 건축하면서 딱 중단됐다가 이제 몇 년 동안을 못했는데 이제 다시 합시다 하는 분위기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와서 한 3, 40분 계속 찬양하고 그 다음에 또 색소폰과 또 다른 악기로 이렇게 연주를 하고 해서 연습을 하고 연주를 하고 그러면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더 왔으면 하면서 이제 오실 수 있는 분들을 지금 소개하면서 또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 안에 내실을 다지고 누군가에게 도전이 되고 또 한편으로 감동과 기쁨으로 다가오는 이것이 이어지지 않고 몇 년이고 우리 건축했습니다. 건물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것만 자랑한다면 알맹이는 다 없는 겉만 자랑하는 모습이 되어져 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찬양도 혹은 간증도 듣고 싶은데 점심시간에 틀어주세요 이렇게 요구하는 분도 있었으면 좋겠고, 찬양 좀 가르쳐달라고 청년들에게 악보 하나 혹은 제목 하나 가지고 와서 이제 가르쳐달라고 하는 분도 있었으면 좋겠고, 서로 모아서 좀 같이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는 이런 운동이나 또 청소하고 봉사하는 이런 일도 자원해서 나서서 한 달에 한 번쯤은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마음이 모아질 수 있는 이런 환경 속에서 감사가 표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주변 환경과 어떤 일들의 결과에 의해서 우리의 감정의 기복이 있는 것이 우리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내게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나게 되어지면 다른 사람의 어지간한 허물들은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여유 있게 용서가 되어지고 긍휼의 마음이 풍성하게 내 안에서 나오게 되어집니다. 반면에 일이 꼬이고 안 풀리고 힘든 일이 여전히 남아있게 되어지면 나도 모르게 감정적이고 공격적이고 비판적인 이런 모습이 나와서 잘 안 참아지는 이런 모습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감정의 기복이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기도하고 소원해야 할 일은 주님 마음 본받게 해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게 해주옵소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옵소서 하면서 끊임없이 은혜를 사모하지 않으면 내가 상처받든지 누군가에게 상처 줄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순간순간 와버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끊임없이 감사가 나오고 또 자랑하고 주님을 자랑하고 믿음 생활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권면하면서 그렇게 권면할 만한 본이 되는 이런 삶으로 끊임없이 연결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감사 찬양의 배경은 다윗 왕이 언약궤를 메어 올려서 다윗성에 곧 예루살렘에 이제 정한 곳에 안치하는, 성막에 안치하는 이런 후에 있었던 내용들입니다.
그 전에 불상사도 있었지만 역대상에서는 그 일들은 다 생략해버리고 바로 법궤를 모셔온 그 부분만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역대상하는 열왕기 상하처럼 그 시대에나 잠깐 지난 시기가 아니고 포로 후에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이전의 역사들 중에서 포로 생활 후에 돌아와서 어떻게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 지내고 말씀을 순종하며 살까, 이 교훈을 주어야 하다 보니까 이전 역사들 중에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고 하나님을 잘 섬겼던 그 부분들 중심으로 역대상하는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에 배교했던 이런 내용들은 다 생략해버리고 법궤 올렸을 때 실패했던 것들은 생략해버리고 우리가 이런 중심으로 제대로 하나님을 섬겨봅시다. 우리가 포로 생활을 통해서 뼈저리게 아픔을 느꼈고 성전을 찾지 못한 고통을 느꼈는데 제대로 이제 하나님 섬겨봅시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기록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잘 섬겼던 그 모습들을 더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법궤를 메어 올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들에게 선물을 주고 또 축복을 한 후에 이제 레위인들에게 본격적으로 이 성막에서 여호와의 궤 앞에서 하나님 일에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인지를 왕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원래 레위인들은 성전을 봉사를 위해서 또 군인이나 전쟁이나 다른 일에 매일 종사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전 봉사에만, 하나님 섬기는 일에만 전적으로 헌신하게 했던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이제 이들을 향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지를 말씀해 주는, 사명을 주는 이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을 향해서 매일매일 연주자로서 연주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직업을 갖고 있지 않고 이 일에만 매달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연주하게 되면은 전공자가 되어지고, 이것은 아버지를 통해서 배우고 또 이 형제간들끼리 배우고 사촌, 팔촌 다 이 같은 지파 안에서 배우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익숙했던 것, 그러면서 평생을 해나가는 이런 연주와 찬양이기 때문에 오늘날 전공자 이상으로 뛰어난 실력을 갖춘 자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연주자로 찬양자로 서도록 하고 있는 그 모습 속에서 다윗이 이제 법궤를 올리고 기뻐하는 모습, 또 감사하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 모든 부분들이 다 하나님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건강, 돈, 자녀들이 안정된 직장, 또 공부 잘하는가, 이것과 연관해 가지고 기분이 좋기도 하고 힘들어지기도 하는데, 다윗이 기분 좋고 안 좋고는 항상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고 예배와 제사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전쟁의 승리를 통해서도 기뻐하고 감사했지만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것이 훨씬 더 감격적이고 기뻐했던 이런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레위인 중에 우두머리였던 아삽을 향해서 그의 형제들과 함께 여호와께 감사해라 하고 다윗은 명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이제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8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누구의 이름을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분의 이름을 불러 아뢰고 그분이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리라고 말합니다. 무엇으로요? 연주로, 찬양으로, 감사로 하나님을 높이고 감사하고 불러 아뢰고 그 행하신 일들까지 널리 알리라고 말합니다. 찬양을 통해서 알리게 되어지면 가사가 다 외워져 버리기 때문에 맞아 맞아 하면서 감동적으로 보지 않고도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이런 찬양의 감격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 당시는 오늘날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막 선교사로 나가서 복음 전해라 그럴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노래를 통해서 연주를 통해서 성전에 찾아온 자들이 보고 감동하고 은혜 받고 도전이 되어 돌아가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도록 그 일에 몰두하는, 전념하는 이런 일에 헌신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강조하는 것은 여호와께 그의 이름을, 그가 행하신 일을 끊임없이 하나님을 강조하고 그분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부르고 그가 행하신 일을 널리 알리는 그 일에 전념하는 자가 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강조한 것은 오직 하나님, 그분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는 일에 매달리도록 하는 이런 사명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충만해 있다가도 은혜가 떨어지고 은혜가 약해지기 시작하면 나를 내세우게 됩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런 일을 했고, 이렇게 큰 헌금을 했고, 이렇게 큰 비품을 드렸고, 내가 이렇게 많이 봉사했고 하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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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음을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그런데 충만할 때에는 다윗처럼 그분이 하셨고 그분이 역사하셨고 그분이 은혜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면서 주님만 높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의 고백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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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그분이 행하신 놀라운 은혜를 높이고 찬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들었던 말들 중에는 하나님을 높이는 말을 하는 말을 많이 듣습니까? 내가 이렇게 헌신했는데 하면서 나를 증거하는 말을 많이 듣게 되어집니까? 답은 딱 나오는데 우리의 생활 속에서 우리가 들려지고 또 이야기하는 것은 끊임없이 둘 중에 하나로 계속하게 되어지는데, 정답은 주님이 강조되어져야 되고 주님이 높아져야 되고 주님을 높이고 감사하는 거기에 매일만큼의 헌신된 자세가 되어져야 충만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다윗 자신이 충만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일에만 매여 있는 레위인들을 향해서 더 잘하도록 이렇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8절과 거의 유사하게 다시 또 반복하고 강조해서 그에게 노래하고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송호를 자랑하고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자랑할 즐거울지로다 하면서 주의 이름을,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고 주를 구할 때 즐거워지는, 뭔가 챙겨지고 모아지고 쌓아져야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높임 그것만으로도 이렇게 즐거워지는 오직 주님 중심의 삶, 믿음 중심의 삶을 레위인들에게 살아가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명령만 하고 끝나는 자가 아니고 자신도 동일한 경배자였습니다. 왕의 채통에 맞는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인 미갈과는 차원이 다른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기뻐 뛰며 찬양하는 그 모습을 왕의 채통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즐겁게 뛰는 이런 순수한 신앙의 모습을 다윗 왕 자신이 보여주었습니다.
왕이 이런 행동 보이면 국민들이 좀 얕볼 텐데, 비난할 텐데, 손가락질할 텐데, 이렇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춤추는, 왕의 채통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뛰노는 이런 모습을 다윗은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레위인들을 향해서, 아삽을 향해서 비파와 수금으로 제금으로 나팔을 불면서 이렇게 끊임없이 하나님을 높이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자들은 레위인들이 가장 잘할 수 있고, 오늘날에는 성도들이 그 사명을 이어서 감당해야 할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교회의 찬양의 수준은 끊임없이 올라가야 됩니다. 세상 음악의 수준이 올라가서 세계 1위를 했네, 차트 1위를 했네, 100위 했네, 뭐 이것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높이는 데는 믿음의 사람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교회의 찬양의 수준이 올라가야 됩니다. 나이가 들어버리면 찬양 수준을 끌어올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내 모습 그대로를 통해서 우리들은 즐거움으로 찬양하고 그분께 감사하고 내 입술을 더 크게 벌려서 주님을 찬양하는 그 일만큼은 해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앞에서 막 인도할 만큼은 안 돼도 내가 더 기쁨의 감동을 아는 찬양을 하자. 찬양이 내게 감동이 되더라. 마음이 안정되지 않을 때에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찬양하면 훨씬 안정이 되더라. 믿음의 효과가 당장에 나타나더라. 이런 고백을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우리는 주님과 가까워지고 직접적으로 그분을 높이고 찬양할 수 있는 그 자리에까지 올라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섬기면서 또 다른 사람에게 권면할 수 있을 만큼이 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못하면서 하라고 하면은 금방 알아차립니다. 한두 번은 아, 옳다 옳다 하다가 나중에는 자기는 안 하면서 하라고만 하더라. 이렇게 이제 할 만큼 우리들은 오랜 동안 같이 생활하는, 같이 지역에서 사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앞장서면서 제대로 헌신하면서 본을 보이면서 하는 것인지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인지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내가 경험하고 내가 감동하고 내가 체험하고 내가 응답받은 그 사실을 가지고서 이렇게 했습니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같이 잘할 수 있도록 권면하는 자리에까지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은 내가 겪은 일에 대해서는 실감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일은 읽은 내용, 뉴스 들은 것, 다른 사람에게 들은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해보라고 하면은 다 생각 안 나네, 잊어버렸네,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내가 경험한 일에 대해서는 어렸을 적 일부터 다 떠오르고 다 생각이 납니다. 그거 말하려고 외운 적 있습니까? 외운 적 없어요. 근데 내 경험이기 때문에 얼마나 아주 몇 년 만에 한 번씩 이야기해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박영려 권사님, 이장님 전에 아팠을 때 열 손가락 다 땄다. 제가 한 두세 번은 들은 것 같은데 애워갖고 분명히 하신 것 아닙니다. 그때 일 생각나면 자연적으로 떠올라 버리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신앙적으로도 기도응답의 경험, 찬양의 감동, 주의 일에 헌신하고 봉사했을 때 주신 그 놀라운 일들은 외워서 말하는 게 아니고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실감나게 또 다른 사람에게 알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찬양하는 기쁨을 맛보아야 됩니다. 내가 이런 작은 일에서부터 감사하면서 그분을 높였을 때 내 심령에 평안함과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순간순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지고 감사가 넘치고 순간순간 응답해 주셨던 그 놀라운 사랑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나눌 수 있을 만큼의 체험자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딱 맞게 하나님이 비를 주셨습니다. 그 고백은 내년은 잊어봅니다. 그런 고백들은 그 순간순간 짧게 오는 경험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감사하고 그때 증거하지 않으면은 이제 잊혀진 일이 돼버립니다. 아주 큰 일들은 계속 기억하지만 작은 부분은 그때그때 나눔에서 또 다시 대체하지만은 이런 상황에서 서로에게 나눌 때에 은혜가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꼭 최고로 잘해야만 이제 찬양을 할 수 있고 또 같이 헌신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혼자서도 잘할 수 있고 나 홀로서도 주님을 끊임없이 높이는 그 믿음 있는 모습을 주님에게 보여드리는 믿음이 되어진다면 우리의 감사는 생활화가 되어질 것입니다. 생활화가 되어져야 감사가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고 넘치는 감사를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였을 때 한 번쯤 감사에 고백합시다, 감사 기도합시다, 나눕시다 해가지고는 넘쳐날 만큼은 되지 못합니다. 생활 속에서 매 순간순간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예배드리러 나올 수 있음에 감사하고 주님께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나 같은 것을 구원해 주신 그 사랑에 감격하는 그 고백이 계속 이어져야만이 넘치는 감사가 나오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제 레위인들이기 때문에 찬양으로 연주로 감사하도록 촉구하고 있지만 우리들 모두가 연주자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연주 없으면 그냥 부르는 노래로, 또 일상의 생활 속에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고백으로, 또 주님 일에 열심히 헌신하는 믿음의 모습으로 증거자가 되고 믿음으로 전하는 이런 열심이 우리에게 나와야 할 것입니다. 다윗 왕은 <clears throat> 어떻게 하면 정치를 잘할까 하면서 통치자로서의 이 정치를 잘하고 백성들이 또 잘 살고 나라가 부강해지는 여기에 매이는 왕이 아니고, 왕이면서도 하나님을 높이는데 온 힘을 기울이는, 그가 마치 제사장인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만 높이고 싶어하는 이런 열심이 그에게 넘쳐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니까 하나님께서 정치는 안정되게 하시고 또 온 나라가 하나가 되어져서 잘 섬기는 이런 모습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왕이면서 통치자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데 힘썼던 다윗 왕이었다면 우리는 농사 지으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일도 섬세하게 잘하더라, 뒤끝이 없게 잘하더라, 이럴 만큼 인정받게 직장 생활하면서 다른 사람까지 주님을 높일 만큼 다윗 왕과 같은 열심을 보여야 됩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으로, 공부한 학생들은 공부를 통해서 이렇게 끊임없이 주님을 높이고 자랑할 만큼의 수준에 올라갈 때에 다윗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감사절을 통해서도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높이는 감사절이 되어져야 최고의 가치 있는 감사절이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의 평범한 일상생활이 자연스럽게 찬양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 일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는 삶이 되어진다면 생활 속에서 감사하고 주님을 높이는 이 믿음이 이 열매 맺고 꽃 피우고 열매 맺는 이런 믿음으로 연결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네에서, 회관에서, 또 모임에서 모이면 그 분위기가 찬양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닌 것이 대부분입니다.
기도회를 하고 또 모였을 때 우리 같이 기도하고 밥 먹읍시다. 일반 모임에서는 그런 분위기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막 주님을 높이고 싶은 이런 것들이 제약을 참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더 충만해 있어야만이, 감동이 있어야만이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되어지게 됩니다. 왕은 다 바쁘기 때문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막 러시아로 어디로 막 왔다 갔다 하다가 감기가 와갖고 이제 모든 일정을 취소했다. 며칠 전 막 뉴스엔가도 나왔잖아요. 사람은 이렇게 열심히 뛰다가 보면 최고의 약을 먹고 의료진들이 다 보필을 하겠지만 자기 체력으로 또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건강만 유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때로는 쉬어야 되고 열심히 했다가도 쉬면서 다시 또 회복하는, 그러면서 열심히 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일상의 모든 일을 열심히 하다가 보면 지치기도 하고 힘들어지는데, 그것이 너무 지쳐버리게 되어지면 기도할 힘도 찬양할 마음도 주님 일하고 싶은 열심도 따라오지를 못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계속 충만한 은혜를 공급받아야 되고 작은 은혜를 자꾸 모으면서 이것도 대단하다, 큰일이다, 이것을 알고서 고백하고 나누면서 자신을 다시 영적 충만함으로 회복시켜가는 일을 열심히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껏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 수준 이상으로 계속 끌어올리는 그 열정이 있어야 다윗처럼 권면할 수 있고 본인이 나서서 찬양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을 만큼의 위치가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도 이런 충만함이 넘쳐나서 우리의 삶 전체가 주님과 뗄 수 없는 충만한 그런 열정이 살아있는 모습으로 또 많은 이들에게 같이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날 만큼 믿음이 충만한 모습으로서 이 감사절에 감사가 풍성해지고 넘쳐나서 계속 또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감사가 이어져 가게 하는 이런 신앙을 생활 속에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셨고 입을 것을 주시며 활동하고 생활할 수 있는 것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더 넘치고 풍성해도 다 누리지 못하고 다 가지고 가지 못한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많은 마음들을 거기에 뺏겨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제 세상에 빼앗겼던 것들을 다시 되찾고 회복해서 철저히 주님께 매이고 주님을 찾고 주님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면서 영적인 감동과 기쁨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것들을 능히 누리는 자로서 회복해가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